안녕하세요. 라이입니다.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집콕, 방콕 하고 계시나요? 저희 집도 마찬가지인데요. 아이들이 이제는 더 이상 볶아서 주는 밥, 비벼서 주는 밥은 더 이상 거부를 하겠다고 하고 있어서 제가 SOS를 청했습니다. 오늘 이분을 모시고 중국 사람, 네, 중국 사람이세요. 중국분 모시고 <laughs> 중국 가정식 요리를 배워보려고 하거든요. 한청매 리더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한청매고요.
네. 아, 이렇게 하시니까 이렇게 많은 리더님들이 한국 분이신 줄 아시거든요. 이렇게, 네.
네, 저는 반은 한국 사람이고요.
중국어로 한번. 네.
그럼 예, 중국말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啊，我叫韩青梅，来韩国已经有16年了，这是第一次拍这种视频，希望大家多多照顾。
네, 뭐 코로나 사태를 위해서 여러 가지 중국 요리를 선보여 주겠다. 뭐 그런 내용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맨날 저희가 먹는 것만 먹잖아요. 미역국, 된장국, 김치찌개 요거 계속 돌리다 보니까 너무 지루한 거죠. 근데 제가 한청매 리더님한테 오늘 배울 이 요리들을 사실 저는 2주 전에 배웠거든요. 아이들한테 인기 만점이에요. 너무 맛있는 중화 요리를 가르쳐 주실 건데요. 오늘 세 가지 요리를 저희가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요리가 이름이 경장육사인데요. 어떻게 발음을 하죠, 리더님?
啊，京酱肉丝，예, 네.
찡짱 롤스. 아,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laughs>
네, 경장육사를, 지금 경장육사의 메인 재료를 조금 마무리 손질하실 동안 제가 경장육사 그 리더님한테 배운 스토리가 있어요. 간단하게 스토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경장육사라는 게 어디서 유래됐는지 저도 이번 요리를 배우면서 배웠는데요. 1930년도 중국의 한 마을에 손자랑 할아버지가 두부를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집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 아이가 오리고기, 저희로 치면 그 베이징 덕 이런 데 가면은 전병에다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오리고기랑 야채를 싸서 먹는 그 요리 아시죠? 그 요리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고가고 할아버지가 사줄 수가 없어가지고, 아, 우리 집에는 두부가 있지. 그래서 얇은 두부 위에다가 돼지고기를 춘장에 이렇게 볶아가지고 넣고, 그리고 파, 오이 이런 야채들을 넣어가지고 싸서 먹은 요리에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할아버지의 손자를 향한 사랑이 담겨있는 경장육사를 배워보실 건데요. 이 집이 두부 공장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부가 메인 재료예요. 한청매 리더님께서 이 포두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네, 제가 지금 중국에서 이런 건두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우리 좀 이따가 고기 싸 먹기 위해서 이거 자른 거는 편하게 그냥 자기 좋아하는 사이즈로 자르면 되거든요. 저는 이거 3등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네.
중국에 두부 요리 엄청 많아요. 이렇게 편으로 되는 그 두부포도 있지만, 뭐 또 두부 좀 작게 만드는 볶아 먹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기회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예열을 해야 되나요, 리더님?
네, 예열 한번 하는 게 고기 볶을 때 팬이 안 달라붙거든요.
네.
저만 먼저 들어가고요. 이게 제일 높은 걸로 먼저 예열해야 돼요. 시작하고요.
한 5분 아니 10분 정도 예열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네, 그 건두부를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리더님 통해서 처음 소개를 받았는데 이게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왜 콩나물이라는 식재료가 뭐 아구찜에도 넣고 차갑게 무쳐도 되고 요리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변주가 돼도 특별히 이렇게 튀지 않는 식재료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건두부라는 게 굉장히 건강식이지만 특별한 향이나 맛을 내지 않아서 한국 요리에도 저는 이렇게 적용을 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소된장국 거기 안에 이렇게 넣어줬더니 애들이 이렇게 면 같다고 좋아하면서 먹었고요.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건두부 숙주볶음. 그래서 여러 가지 채소를 볶아 넣을 때도 같이 곁들여 주니까 영양식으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 또 파트너 리더님께서 요리를 잘 하시는데 그 스파게티. 네, 크림 스파게티를 할 때 다이어트를 하시기 때문에 스파게티 면 대신 이걸 넣었는데 끊어지지 않고 굉장히 좋다고 의외로 식감도 괜찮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건두부, 포두부라고 부르는 이 식재료가 건강도 챙기면서 요리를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식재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구입은요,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안 되고요. 인터넷에 다 팝니다. <laughs> 건두부, 포두부라고 치면요, 한국에서도 지금 많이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제 팬이 예열된 것 같아요. 한번 체크해 주실까요?
네, 오일 약간 붓고요.
그리고 요것도 설명해 주세요.
네.
요거는 어떻게 해 놓으신 거죠?
아, 네. 이거는 잡채용 고기 200g이에요. 안에다가 후춧가루 있으면 후춧가루 약간 넣고요. 그리고 계란 흰자 하나, 그리고 전분가루 한 스푼 이렇게 넣고 먼저 20분 전에 미리 이렇게 재워놓은 게 좋아요. 얘 팬도 예열되면은 여기 작은 거미줄처럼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때야 예열 다 됐다는 거예요.
네. 이제 한번 고기를 넣어 볼까요? 막 쪼개지고 있어요.
네, 좀만 더 있을까요?
네. 아, 이렇게 된 거 말씀하신 건가 봐요, 리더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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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기름을 넣고 예열이 충분히 됐을 때 이렇게 거미줄 가듯이 쫙쫙, 예, 이렇게 됐을 때 재료를 넣으면 달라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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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지금 볶아 시작할게요. 전분가루 처음에 들어갈 때 약간 이렇게 달라붙기는 하지만요. 어느 정도 볶으면은 이게 전분가루 다 떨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요.
아, 네. 네.
천천히 기다리면 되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한 색깔이 변하면 이럴 때 소스 넣으면 되거든요.
네.
네, 이 소스는 춘장 한 스푼, 두반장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 그리고 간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그리고 물은 4스푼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이건 눅눅하게 만든 거고요.
약간 짜장고기처럼 보이죠?
네.
<laughs> 이거 볶아놓으면은 애들 거기다가 그냥 밥도 엄청 잘 먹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요것만 해놔도 밥 반찬 될 것 같아요. 소스가 생각보다 쉬운 게 들어가는 모든 소스가 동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스 만들어 두셨다가 꼭 경장육사 아니더라도 이 소스 활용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면 같은 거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중국에서 한국 짜장면을 약간 다른 거는요. 이렇게 고기가 짜장 이렇게 하고 국물 안에다가 그 면을 삶아서 이 고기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먹거든요.
이 정도면 다 익은 건가요?
예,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네. 네, 경장육사 안에 들어가는 메인이 되는 고기를 볶아봤고요.
네. 네.
준비해둔 포두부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다가
이 포도부도요. 금방 그 냉장고에서 꺼낼 때 약간 딱딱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포를 쏠고 나서 따뜻한 물을 부어서 한 5분 정도 있으면은 엄청 부드럽게 돼요. 그렇게 드시면 되거든요.
따로 그럼 데치지 않아도 따뜻한 혹은 뜨거운 물에 그냥 담궈만 주시는 것만으로도 준비가 된다고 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포에다가 지금 볶은 고기 그리고 파랑 오이는 안 들어가면 절대 안 된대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집에 있는 야채 혹은 좋아하시는 야채 곁들이셔가지고 쌈 싸 드시면 되고요.
예.
마지막에 저희가 완성된 모습은 보여드릴게요.
네. 고기 이렇게 2점, 3점 자기 좋아하는 양처럼 삼겹살 싸 먹는 것처럼 똑같이요. 파도 약간 이렇게 몇 개 넣고요. 파는 이거 채 썰기 전에요. 매운맛을 없애려고요. 물에 좀 담그는 게 좋아요. 오이도 몇 가지, 두세 가지 넣고요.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싸서 각자 취향으로 먹어도 되는데 손님 올 때는요. 이렇게 미리 싸놓고 그 월남쌈처럼 이렇게 접시에 올려놔도 엄청 예뻐요. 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 이렇게 놓으면은 엄청 예쁘거든요. 제가 솜씨가 약간 좀 <laughs> 예, 이렇게 놓으면 되거든요. 네.
네, 이번 요리에도 건두부가 또 핵심 재료인데요.
네.
아까처럼 이렇게 썰어서 그냥 쓰면 되나요?
아니에요. 이거는 칼국수 자른 듯이 그렇게 하는 게 더 맛있거든요. 이렇게 먼저, 예, 돌돌돌돌 이렇게 말고요.
진짜 칼국수랑 너무 비슷한데요, 비주얼이? 네.
이렇게 자르면 돼요. 예, 한 0.5cm? 이 정도로 이렇게 자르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예,
네. 요렇게 그러면 칼국수 면이랑 너무 비슷하죠.
국수처럼, 예.
네. 요렇게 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수처럼 그렇게 먹어도 되고요.
네.
예.
예.
아까처럼 만든 건두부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머. 예.
그리고 제가 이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향채라는 게 곳곳에 써 있더라고요.
네.
중국 요리에. 그래서 저는 향채라는 채소가 있는 줄 알았어요. 고수 이런 것처럼. <laughs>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향채가 뭘 의미하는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기름 넣고 나서 기름 끓고 나면은 그 마늘, 파, 하요 이건 베트남 금고추예요. 이거 같이 넣고서를 파 기름 내는 것처럼 이렇게 파 기름 내서 예, 이 야채 넣으면은 그 야채 맛도 더 살리고 맛있어서 이 향 올리는 그런 향채? 예.
그러면 향을 내주는 채소라고 그냥 생각하면 쉽겠네요.
네.
네. 그러면 요거 향채를 이용해가지고 향을 돋운 다음에 각 재료를 넣고 볶아주는 채소 볶음 요리예요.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예, 이 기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달구면은 마늘, 파 이렇게 순서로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마늘 향이 올라오죠?
네, 매운 향도 확 올라오네요.
네. <laughs> 예, 이럴 때 예, 숙주나물.
리더님 이거를 다 쓰시게요?
네. 저는 다 넣고 싶지만 사실 숙주가 사람 많이 먹어도 별로 살 안 찌잖아요.
네. 네.
다이어트 할 때도 <laughs> 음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아서 전 다 하고 싶지만 이 웍이 안 들어가요.
네, 웍이 허용하는 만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이 정도 넣고요. 건두부는 좀 이따가 넣어주면 되나요?
네.
네.
네, 숙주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숨에 죽이면은 이 건두부 넣으면 되거든요.
네. 네, 제가 넣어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해놓고요. 우리 간을 하면 되거든요. 간은 예, 이거 소금 갖고, 송화소금 갖고 하고요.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굴소스도요, 조금 넣고요.
네, 굴소스가 없으면 어떡하죠?
굴소스 없으면 치킨 스톡 같은 거 좀 놔도 되고요.
아, 치킨 스톡으로? 예.
예, 너무 안 되면 다시 다 놔도 되거든요.
네. 네.
<laughs> 예, 깊은 맛을 내려고 이렇게 좀 이거 넣고요.
네.
아, 이 숙주 건두부 볶음이요. 그 포인트는요, 식초 들어가야 돼요.
식초요?
네.
한국 분들은 주로 식초라는 거는 차가운 요리에 쓰거든요. 뭐 오이냉국이라든지 뭐 해초를 무쳐 먹는다든지. 근데 이렇게 뜨거운 요리에 저는 처음 들어봐요. 식초를 쓴다는 건. 왜 식초를 쓰나요?
예. 아, 중국 요리는 식초 들어가는 곳이 많아요. 왜냐하면 식초 들어가면은 이 숙주도요, 더 아싸아싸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신기하게 식초 좀 들어가면 숯불 맛이 나요.
아, 불맛이 난다고요?
네, 네, 네.
식초를 넣으면? 이거 되게 재밌는 팁인 것 같아요. 리더님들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식초 안 넣으면은 이거 건두부 숙주볶음이 매력이 떨어져요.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리더님, 아까 제가 얘기했죠.
네. 네.
이거 건두부 숙주볶음 포인트 뭐라고 얘기했죠?
네, 건두부 숙주볶음의 매력 포인트는 식초라고 하셨어요. 식초를 이제 숨이 거의 다 죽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넣어야 되죠?
네. 네, 식초 한 어른 숟가락을 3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네, 하나, 둘, <laughs> 네, 대충.
<laughs> 네, 네, 이렇게, 네, 가정식이니까 대충 해도 됩니다. <laughs>
<laughs> 네.
이거 식초도요, 이렇게 볶으면은 신맛이 많이 날아가서 나중에 드실 때요, 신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마늘의 그 고소한 향이랑요, 또 그 기름 올라오는 맛, 그리고 고추 막 매운 향, 그리고 지금 식초 향까지 지금 여러 가지 향이 막 나고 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좀만 익히면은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거예요.
네. 네, 이번 요리는 목이버섯, 뭐죠?
배추요.
네, 목이버섯과 배추가 만났습니다.
네.
이것 또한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요리인데요. 오늘은 좀 재밌는 재료가 많이 나와서 소개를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저는 좀 익숙하지 않은데 뭐 하는 친구죠?
네. 아, 이거는 중국에서 요즘에 한국에도 마라 그렇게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마라샹궈, 마라탕.
네네네네.
네네.
그 안에 포인트가 이게 마라요인데 이거는 산초 기름 낸 거예요. 약간 에리에리 맛이 있고요.
아, 그러니까 혀가 약간 아린 맛.
예.
네, 요런 맛이 나는 특징이 있어요.
네네네네네네. 예, 그 중독성도 있거든요.
네.
<laughs>
제가 요즘 중독됐어요. 어디에 건 얘를 처먹고 있답니다. <laughs> 처먹다니 <laughs> 죄송해요.
아, 치는 거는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왜 산초하면 그 한국 사람들은 그 추어탕에 넣는 산초가루를 생각하시잖아요. 그거랑 이제 같은 계열의 산초 기름을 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뭐 포도씨유, 뭐 올리브유 이렇게 하듯이 산초유라는 걸 이렇게 팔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배추랑 그리고 목이버섯이 굉장히 이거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목이버섯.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네. 예, 먼저 뭐 보여드릴까요?
네, 이것도 향, 아!
배추? 배추 자르는 거요?
네, 배추 자르는 걸 먼저 보여주셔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이렇게 한번 클로즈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배추가 이렇게 딱 또각또각 쓴 게 아니고요. 이렇게 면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배추를 왜 꼭 이렇게 쓸어야 돼요, 리더님?
왜냐면 배추가 이렇게 쓸면은 간도 잘 들어가고요.
네.
먹을 때도 식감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넓적한 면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에다 양념이 배서 더 좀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자를 때요. 이렇게 자르면 되거든요. 사실 여기는 좀 딱딱해서 여기는 부드럽잖아요.
네. 네네.
여기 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치고 나서, 네, 이렇게 자른 게 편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아, 네. 아, 이렇게? 네.
예.
뭔가 삐져내는 느낌이에요.
네.
아, 네.
이렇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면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잘라주고 계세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네, 요렇게 한 배추를 준비를 해놨고요. 목이버섯은 생으로 준비하셔도 되고, 이렇게 말린 목이버섯 요즘 많이 팔거든요. 그거 미리 물에 한번 불렸다가 깨끗하게 씻고 쓰시면 되고요.
네네네네.
그럼 여기도 역시 향채가 나오죠?
네, 향채 들어오는데 아까는요, 기름 달궈서 그렇게 하는 거는 그 식당에서 많이 그렇게 하는데요. 집에서는 가정식 할 때요, 우리 여자들이 기름 튀는 거 엄청 싫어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집에서 제가 혼자 하는 방법이에요.
네.
네, 마늘 약간 이렇게 넣고요.
네.
예, 파도 약간 넣고.
네.
이것도 베트남 고추 같이 이렇게 넣고요. 예, 이렇게 열기 올라올 때요. 이럴 때 기름 놓으면은 별로 튀진 않아요.
네.
네. 네. 조금만 줄여주세요.
네.
아, 바로 이렇게 향이 나죠? 예.
또 확 올라오고 있습니다, 향이.
예. <laughs>
네, 향채 삼총사 때문에 아주 맛있는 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네. 예, 이럴 때요. 예. 배추랑 목이버섯 같이 집어넣고 돼요.
네, 순서는 특별히 상관이 없나요, 리더님?
네, 순서는 없어요.
네.
자, 지금 간을 할게요.
와. 네.
그다음에
조금 넣어줄게요. 그만하세요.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이렇게 그냥 누르면 돼요.
아, 이 정도면 되나요?
<laughs> 예, 자기 입맛대로 이렇게 하면서 먹어보면서 만약에 부족하면 좀 더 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전분은 꼭 넣어줘야 되나요?
예, 예. 아니에요. 전부는 기호 따라 자기 좋아하는 대로. 만약 깔끔한 맛이 좋으면은 그냥 이렇게 바로 드시면 되고요.
안 해도 되고요.
예.
아, 네네. 전분물을 마지막에 부어서.
네. 조금, 예.
아, 근데 확실히 전분이 들어가니까 중국 느낌이 나네요.
<laughs> 그쵸.
<laughs> 네.
<laughs>
중국 요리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마지막에 촤르르한 이런 느낌?
네.
네, 요리 이런 거 나왔을 때 항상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됐어요.
네.
네.
네, 세 가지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소개를 해주세요, 리더님.
네, 이거는 그 건두부 숙주볶음이고요. 이거는 경장육사고요. 이거는 배추 목이버섯 볶음. 예.
네, 먹는 요령은요.
예.
요거는 쌈을 싸가지고 양껏 드시면 되고요. 요거 두 개는 다 드시고 난 다음에 남은 국물에 밥을 비벼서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배우고 나니까 아이들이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중식 요리를. 그래서 다음 달에 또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리더님?
당연하죠.
네.
<laughs>
네, 당연하다고 하십니다. 또 가르쳐 주신다고 하거든요. 다음번에 또 재밌고 맛있는 중국 요리로 또 찾아뵐게요. 자, 再见!
네. 再见.